이 인성에 관련되는 부분이다. 그러면 사람의 성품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사람의 인성에 관련되는 건 사람의 성품을, 인간성이라는 건 뭐냐면 인간으로 가면서의 성품을 뜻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람이냐 인간이냐에 관련되는 부분을 진행을 하도록 만들어져 있는 용어 개념 불과하거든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용어가 인간성이라는 말은 사람들이 흔히 쓰면서도 인간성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인성과 인간성을 함께 써요. 이거를 통칭해서 인성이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인성에 관련되는 부분을 갈 때 기본적인 내용들은 뭘 가냐면 사람으로서의 기본을, 이게 기본이잖아요. 인간은 누구나 다 사람이 기본이거든요. 그리고 사람으로 그냥 살다가 그냥 사람으로 살아가도 상관이 없지만 누군가와 함께 가면서 인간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기본이에요. 인간은 선택이에요. 즉 무슨 얘기냐면 함께 살 거냐 나 혼자 살 거냐, 이거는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이 사회에 내가 가정을 이룬다, 내가 이 사회를 살아가야 된다, 이거는 인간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선택이에요. 근데 나는 가정 이루고 싶지 않아, 나 혼자 살 거야, 이렇게 가는 것 또한 마찬가지로 그냥 내가 사람으로 살겠다는 개념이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자기 자신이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나 어떻게 살든 간에 기본은 사람으로 사는 거예요. 기본은. 자, 그러면은 인성과 인간성이 왜 필요하냐라는 걸 우리가 한 번은 알아야 돼요. 인성이라든가 인간성에 관련되는 부분이 필요한 이유가 과연 무엇이냐? 좋을 때 필요한 거냐? 아니면 안 좋을 때 필요한 거냐? 이게 매우 중요해요. 이 성품이라는 게 왜 필요할까요? 이 사람의 성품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뭐냐면 우리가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에 관련되어 있는 이 과정에서 나타나는 현상들 때문에 성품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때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러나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 나 혼자 살 때 문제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 다음에 인간관계에서 살아가면서 나에게 이런 성품이 관련된, 즉 문제가 발생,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발생됐을 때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요것이 성품이에요. 우리가 일명 뭐 성품이라 그러니까 좀 그렇지만 성격이라고 보면 돼요. 이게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의 성격에 관련되는 부분이 나타날 때 대체적으로 뭐가 많이 나타나냐면, 좋을 때, 내가 좋을 때는 성격이 잘 안 나타나요. 언제 성격이 나타나느냐? 바로 안 좋을 때 또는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 그걸 어떻게 하는지 거기에서 성격이 나타나게 돼요. 성격은 그래서 대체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때 나타나는 그 사람의 성품이 바로 성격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여기서 한번 보자고요. 문제를 해결하는 어떻게 보면 성품, 즉 성격인데, 인성과 인간성은 사람으로 있을 때 해결하느냐, 인간으로 있을 때 해결하느냐, 요 차이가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얘기는 기본이 뭐예요? 기본. 내 행복이에요. 나만 좋으면 돼. 다 필요 없고. 그래서 이거는 나의 행복이에요. 나의 행복이다 보니까 나는 누구에게도 구속되어 있지가 않아요. 왜? 다른 사람하고는 관계가 없으니까 오로지 나 한 사람으로서 어느 누가 나를 어떻게 하고 그렇게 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자유와 평등 개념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 나는 사람으로서 내가 행복하게 살아갈 권리를 갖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나 혼자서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타인에게 피해 줄 것도 없고, 왜 타인에게 피해 준다는 얘기는 그건 인간이잖아요. 그래서 누구에게 피해 줄 이유도 없고 누구에게 피해받을 이유도 없고 그냥 오로지 나로서 살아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기만의 행복을 가져가는 게 기본이에요. 그 다음에 내가 살아가는데 남자와 여자가 이렇게 살아가는 데서 나만 좋으면 돼. 나만 좋으면 돼. 좋은 거에 그냥 막 몰입하면 되고. 그래서 우리는 뭘 가냐면 열정과 사랑을 자기가 혼자 가지고 가면 되는 거예요. 자기. 이게 열정과 사랑은 누가 만드는 거냐? 내가 만들어서 나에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딘가에 몰입을 한다. 그래서 몰입을 할 때 열정으로 몰입하냐, 사랑으로 몰입하냐, 이 차이거든요. 좋아하는 감정으로 몰입하느냐, 좋은 기분에 몰입하느냐. 이 몰입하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게 전부예요. 그래서 열정과 사랑은 오로지 나를 위해서만 존재를 해요. 나를 위해서만. 왜? 나의 안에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가 중요하면 나를 위한 이 감정이니까 이 감정이 누구를 위한 거예요? 나만 위한 거예요. 나를 위한 감정이에요. 나를 위한 감정. 그러다 보니까 뭐가 중요하냐면 여기는 사람으로 살 때는 책임은 일도 없어요. 책임은 일도 없다니까. 뭐만 존재해요? 권리만 존재해요. 권리만 존재해요. 권리. 그래서 사람으로 살 때는 근데 책임을 져야 될 정도가 된다 그랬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제 사람으로도 못 살아. 사람으로도 못 살아 그러면 어떻게 돼? 이제 자기가 권리만 주장하다 사람으로 못 살면 이제 그날 가야죠. 왜냐하면 사람이 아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권리만 남아있어요. 책임이라는 개념 자체가 존재해서는 안 돼요. 책임이 존재하게 되면은 책임은 뭘로 줘야 돼요? 사람으로서 살지 못하는 그걸로 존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생각도 하지 말아야 되고 생각도 없어야 되고 몸도 없어야 되고 마음도 없어야 되고 이게 사람이 아니니까 좀 안 좋아지겠죠. 그게 권리. 그래서 권리만 존재하지 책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이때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나의 행복, 내가 지금 혼자 있는데도 어떡하지? 내 행복이 과연 무엇이냐? 열정도 없지, 사랑도 없지, 나를 위한 이 열정 사랑이 없어. 요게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요게 그냥 나 혼자 살아가는 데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요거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라고 할 때 바로 우리는 그거를 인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 혼자일 때. 그러니까 아무도 그건 관계없이 나 혼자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잘 안 돼. 사람하고는 관계가 없고 뭔가를 하는데 잘 안 돼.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겼죠. 이걸 내가 어떻게 내가 해갈 것이냐. 나 혼자서. 이때 만들어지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나 자신에게 발생된 것을 문제를 해결해가는 걸 인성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즉, 내 혼자만의 성격이에요. 나에게 주는, 왜 나만의 행복을 위해서 나의 권리를 갖고 나의 감정을 위해서 만들어가야 되는 거니까요. 거기에서 나타나는 현상, 즉 나를 위한 것이 바로 문제를 해결할 때 이 성격은 나를 위한 성격이 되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할 때 나만을 위한 성격. 자, 여기에다가 기본적으로 뭘 또 가냐면 인간관계다 보니까 나도 존재하지만 누구도 존재해요. 누군지는 몰라도 상대도 존재하는 거, 요게 바로 인간관계가 돼요. 요 인간에서 나도 좋아야 되고 나도 좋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상대도 좋아야 돼. 상대도. 자, 여기에서 뭐냐면 나는 좋아, 상대는 안 좋아. 상관없어요. 어쨌든 인간관계에 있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뭘 갖게 되냐면 나와 상대라는 개념이 존재하게 되다 보니까 나만의 행복이 아니라 나의 행복도 필요하지만 누구도 상대의 행복도 필요하게 되거든요. 여기에. 그러다 보니까 나만 가지고 가려다 보니까 상대는 여기 만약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문제가 생기게 되거든요. 나는 안 행복한데 상대는 행복하대. 그러면은 이 문제가 생겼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 거를 해결하려고 들어야 되고, 나는 행복한데 상대는 안 행복하대. 그러면 상대 문제를 해결하려고 들어야 되거든요. 바로 요거를 우리는 뭐냐면 조화를 이룬다라고 해요. 질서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해요. 왜 그러냐면 내가 행복할 때 상대는 나의 행복을 위해서 뭔가를 해줘야 돼요. 내 행복을 위해서. 그래야 내가 만들어가면서 함께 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 즉 내가 불행하다라고 느낄 때 문제 해결할 때 상대 것을 필요로 하는 경우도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은 문제 해결할 때 상대에게 뭔가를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내가 뭔가를 또 상대에게 줄 수 있는 요 해결이 나 혼자 해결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해결해 간다는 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인간에서는. 요 함께 할 때는 나만 가지고 가면 안 되잖아요. 함께라는 게 존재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가 필요하냐면 열정은 열정인데 누구와 함께 가는? 상대와 함께 가는 열정. 그 다음에 사랑은 사랑인데 누구와 함께 가는? 상대와 함께 가는 사랑. 이때는 나 혼자지만 이때는 함께 가는 감정이 만들어져요.
근데 이게 나 혼자의 감정이냐? 아니에요. 함께 가는 감정인 거예요. 함께 가는 감정. 자, 그러면서 이 감정을 만들어서 함께 가다 보니까 분명히 나의 권리도 있어요. 분명히 나의 권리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뭐가 따르냐면 책임도 뒤따른다는 얘기예요. 왜? 상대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 권리에 따르는 책임이 뒤따라요. 그러다 보니까 요 권리와 책임을 상호 조율할 수 있는 게 바로 뭐냐? 조화를 이루는 거, 질서를 만드는 거. 그 다음에 또 뭐를 필요로 합니까? 함께 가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자아실현의 개념 얘기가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인간관계에서만 자아실현에 관련된 개념이 나오는 거예요. 같이 추구를 해나간다, 의미를 만든다. 이거 혼자 하는 게 아니거든요. 함께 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자아실현 개념도 여기서 나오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권리와 책임에 관련된 부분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양보해야 될 부분은 양보를 해야 돼. 왜? 내가 여기 있는 요만큼을 이 사람한테 줌으로써 이 사람이 행복해지고 또 이 사람이 요만큼 있는 거를 이렇게 가면서 또 행복해지고 하는, 그래서 양보도 필요하게 되고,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면 많이 얘기하잖아요. 협력해야 될 부분도 있어야 되고, 협력. 상호 뭔가 나 혼자 가는 게 아니니까 상호 협력해야 되는 것도 있을 거고, 뭐 배려하는 것도 있어야 될 거고, 희생하는 것도 있어야 될 거고, 헌신하는 것도 있어야 될 거고, 뭐 여러 가지가 이게 다 존재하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 양보를 한다, 협력하고 배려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이유. 이거 하는 이유가 뭐예요? 나 행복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럴 때 바로 내가 뭔가 내가 행복하지 않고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바로 이때 이 성격이 나오거든요. 문제를 해결하는 때 나오는 게 성격이에요. 이거를 인간성이라 그래요. 인간성. 엄격히 따져보면 굉장히 다른 문제죠. 인성과 인간성은 굉장히 다릅니다. 엄청난 차이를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인간성 전에 뭐를 먼저 만들어 놔야 돼요? 인간성 전에 인성이 필요해요. 인성이 없는 인간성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인성이 기초가 돼야 되고, 이 기초 위에서 인간성, 즉 함께 가는 거를 만들어 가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기냐면 내 자신의 행복은 기초에다 두고, 그리고 타인과의 행복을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이냐. 이때 문제가 발생했으면 내 인성에 관련된 여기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인데, 이거는 나만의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내 스스로가 해가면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함께 가다 보니까 함께 문제가 발생이 됐고 함께 해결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와요. 함께. 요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요때 바로 나타나는 게 바로 성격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나만이 갖고 있는 성격, 함께 갈 때 나타나는 성격이 다릅니다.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각자 개인이 갖고 있는 고유 성격이 있어요. 그건 사람으로서 갖고 있는 성격이에요. 그러나 내가 막 내 뜻대로 잘 안 되면 쌍욕 막 하는 성격이 있어. 나 혼자 있을 때는. 나 혼자 막 욕 막 해. 그런데 사람이랑 같이 갈 때는 욕 안 해요. 뭐라고 해요? 사람 할 때는 화는 나지만 그래도 그걸 참아. 참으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건 이렇게 가고 설득시키려고 들고 뭔가를 하려고 들고 뭔가를 해요. 계속. 그 왜 그래요? 인간관계에 관련되는 이쪽 나 혼자 갈 때는 욕하는 게 내 성격이지만 스트레스 받으면 욕하는 게 내 성격이에요. 근데 인간성에서 볼 때는 그거를 참고 뭐를 합니까? 협력하려고 들고 설득하려고 들고 하는 그게 인간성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럼 인성은 뭐예요? 인성은 굉장히 나쁘죠. 여러분들이 볼 때는. 근데 내가 느낄 때는 나는 안 나빠요. 왜? 그럼으로써 끝내버리니까. 그래서 요런 인간성에 관련, 인성에 관련되는 걸 기초에다 두고 인간성을 만들어요. 그런데 분명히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화를 내. 나 스트레스 받으면 무조건 화를 내. 근데 인간성으로 넘어오니까 화를 안 내. 어떻게든. 왜? 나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기초가 여기서 이 화를 내는 거는 이 사람은 스트레스 받으면 화를 내는 게 성격이에요. 성격. 그런데 인간성으로 넘어오니까 이 사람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떻게든 대화를 해결하려고 해. 완전 다르죠? 그 왜 그러냐? 바로 인성과 인간성은 완전 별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돼? 그런데 사람들이 여기에서 문제를 해결할 때 어떤 사람은 화를 내. 자기 문제가 생겼다? 그렇게 되면 웃어. 이거 되면은 혼자 있을 때는 웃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있을 때는 화를 내고 있어. 성격이 뭐라고 돼요? 조금만 스트레스 받으면 화부터 내기 시작해. 성격이 안 좋죠. 왜 그래요? 그 이유는 함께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함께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성과 인간성은 최소한 우리가 기본으로 알아야 되는데 인성과 인간성은 완전 별개입니다. 완전 별개. 그러나 인성이 기초가 된 상태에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가장 중요한 건 문제를 해결하려고 든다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려고 든다는 거예요. 인성도 문제를 해결할 때 나타나는 성격이고 인간성도 인간관계상에서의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 그걸 함께 해결하려고 들 때 나타나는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할까요? 인간관계로 살아가면서 자기 성격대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일반 자기 성격대로 가면, 그러면 인간관계 살면 안 되죠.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런 점을 기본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에서 가장 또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도대체 수많은 교육을 통해서 그리고 이 사회를 통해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왜 요즘은 이제 인성교육도 많이 얘기하는데 인성교육을 과연 할 수 있느냐? 인성교육이라는 개념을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성격은 같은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성격이 같은 사람.
단 한 명도 없어요. 인성이 같은 사람 단 한 명도 없어요. 인간성이 같은 사람 당연히 단 한 명도 없겠죠. 그런데 그거를 획일화해서 교육을 한다. 과연 어떤 일이 생길까요? 어떤 일이 과연 생길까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획일화가 될 수 있냐는 거지. 이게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인성과 인간성에 관련되는 원리, 그리고 그 사람이 문제를 자기 자신에게 또는 인간관계에서 나타나는 문제를 자기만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즉 양보와 협력과 배려, 희생, 헌신, 인간관계에서는 이거를 통해서 뭐를? 나의 행복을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련되는 것들을 가져가게, 스스로들이 가져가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를 가르쳐서 만든다, 인위적으로 만든다라는 건 매우 위험한 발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우리가 인간성, 인간관계에서 살아가면서 만드는 우리가 뭐 사회성이다. 우리가 사회성이라고 해요. 그 인간관계 인간성이거든요. 자, 이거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뭐예요? 인성이에요. 인성에서 문제 해결하는 거, 이걸 가지고 있어야 인간관계에서 내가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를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인성이 기초가 돼야 돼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요구를 하고 있는 거는 수많은 교육이라든가 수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사람들에게 좋은 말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해줍니다. 인성교육도 마찬가지예요. 다 이 얘기합니다. 이 얘기만 해요. 양보하는 방법, 협력하는 방법, 배려하는 방법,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가야 되고 이게 도덕적으로 어떻게. 그래서 우리가 뭘 얘기를 많이 합니까? 도덕이다, 뭐 관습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써요. 이런 얘기를. 자, 여기서 뭐가 빠져 있어요? 이렇게 가다 보니까 근본이 빠져버렸어요. 근본. 근본이라는 게 과연 뭐냐? 우리가 인간이 살아가는 데서 인간성을 갖고 살아가는데 근본은 뭐예요? 인성이에요. 인성. 그래서 최소한 내가 인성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문제가 발생해서 스트레스를 받았어. 화를 막 내. 이것도 자기 하나의 인성이에요. 내가 만들어진 거야. 그런데 인간관계에 살다 보니까 내가 인간관계에서 문제 발생해서 화부터 내고 나니까 나한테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러면 안 되겠구나 해서 조정 작업을 해가는 거야. 즉 이제 인간성을 배워가는 거거든요. 인성을 기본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빠져버렸어요. 이게 없어요, 지금요. 어디 가도. 이게 없어요. 사람에 관련된 얘기는 아예 안 해요. 무조건 뭐래요? 여기서 너의 인간관계에 살면서 뭐만 해결합니까? 인간관계에 살면서 권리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가르치는 거는 책임지라 그러고만 가르쳐요.
책임지라고. 이거를 통해서 책임지라 그러는 거예요. 그럼 나의 권리는 없어요. 이게 문제. 희생과 헌신을 강요하는 거예요. 협력할 때 너의 희생을 강요하는 거예요. 뭐에다가? 법에 맞도록, 질서에 맞도록, 조화되도록. 그러니까 계속 강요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행복을 위한 게 아니잖아요. 누구를 위해서? 타인의 행복을 위해서만 살아라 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결과가 초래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애들 입장에서, 우리가 어른들 입장에서 인성과 관련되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되게 많아요. 그거 받으면 받을수록 들을 때는 되게 멋있고 좋아요. 맞잖아요. 희생해라, 헌신해라, 양보하고 협력하고. 근데 현실에서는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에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이 다 차단이 돼버려요. 그러면서 이제 뭘로 갑니까? 내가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인간관계에서 살아남으려면 유일하게 하나 가지 방법이 있죠. 내 성격대로 살면 돼요. 그래서 내 성격대로 사는 거야. 내 성격대로 살면 돼요. 왜? 믿질 않아요. 왜? 니들이 말한 대로 내가 살아보니까 나 완전히 이상하게 됐어. 그러니까 뭐를 안 가르쳐가지고 그렇게 되냐면 이 사람의 성격에 관련되는 걸 안 가르쳐줬기 때문에 그래요. 즉 인성의 사람마다 살아가면서 가지고 있는 자기 고유의 성격이 있거든요. 이게 잘못된 게 아니라 어떻게 조화를 이룰 것인가를 가르쳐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거 다 빼버리고 인정을 안 하는 거야. 사람으로 인정을 안 하고 인간으로서만 책임만 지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현실의 인성교육이에요. 굉장히 위험한 교육이죠. 그러니까 획일화 될 수도 없어요. 근데 획일할 때 예를 들어 횡단보도를 건너간다. 횡단보도. 그럴 때 뭐라 그래요? 그럴 때 가르치잖아요. 뭐라고? 손 들고 이렇게 해서 걸어가면 돼요. 그죠? 근데 아무도 차가 없어. 아예 통행도 없어. 신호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근데 만약에 신호가 꺼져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나는 파란불일 때 무조건 건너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배웠어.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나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신호가 없어. 신호가 꺼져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신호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아니잖아요. 그냥 건너잖아요. 그걸 무단횡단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서 가버리는 거예요. 획일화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떤 경우가 어떻게 발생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거는. 그럴 때는 내가 과연 어떻게 갈 것이냐는 거를 우리는 최소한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땐 이렇게 됐을 때 나타나는 현상을 가지고 가르치는 게 아니라 너가 가지고 있는 기초가 인성인데 여기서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고 이거는 누구에게 피해 주는 게 아니니까 너의 권리니까. 그런데 인간으로 갈 때는 이런 문제가 생길 때 내 권리대로만 가는 게 아니라 요런 책임을 가면서 함께 행복을 가는 이런 일종의 전체의 그림에 관련되는 거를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그 설명 내용이 거의 지금 없는 상태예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계속 강요를 해요. 강요를 계속 합니다. 이게 지금 현재 인성교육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 지식으로 다 때려 넣는 거예요. 왜? 현상을 공부해야 되는 거니까. 뭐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뭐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뭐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그걸 배우는 거예요. 그게 포함이 안 되면 뭘 해야 될지를 몰라요. 그때는 뭘 해야 될지 모를 때 뭐가 나와요? 자기 인성이 나와요. 인성이. 자기 뜻대로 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뭘 하냐면 세세한 거 하나까지 말 그대로 숨을 쉴 때 하고 쉬느냐 아니면 조용히 쉬느냐 이것도 배워야 돼요. 숨 쉬는 것까지도 배워야 돼요. 왜? 그걸 안 가르쳐 놓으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요. 너무 힘든 세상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얘기하죠. 법이 굉장히 많은, 우리가 법률 뭐 기타 등 이게 통제력이라 그래요. 이게 너무너무 많으면은 권리가 그만큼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권리가. 이게 바로 인성과 인간성을 논할 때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고, 진짜 우리가 알아야 되면 인성 무시하면 안 돼요. 이게 기초가 돼서 인간성을 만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인성부터 우리가 만들어주자 라고 하는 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인성을 만들 때 가장 기본, 너가 하는 거 시행착오 있을 수 있잖아요. 아니 문제가 발생, 스트레스 받았어, 나 너무 힘들어 그러면 뭐 혼자 승결대로 그냥 막 화도 내고 짜증도 내고 그렇게 되는데, 그거를 냈더니만 이제 그 사람에 관련되는 그게 자기도 모르게 형성된 거니까, 그러면 그걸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개인이 할 때는 어떻게 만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식으로 해서 이거를 풀어가게 만들 것이냐, 개인에 관련되는 문제 해결하는 이거를 기초에다 두고서 인간성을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도덕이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 윤리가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냥 그 틀 안에다가 그 사람들을 다 때려 집어넣고 무조건 책임져라, 희생을 강요하는 것밖에 안 돼요, 지금요. 이게 너무 위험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살지 않는 사람만 돈 벌고 잘 살고 그리고 위에 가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가지 않는 사람만 권리를 갖고 살아가요. 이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막. 이거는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 세계 다 똑같습니다. 인성과 인간성이 뭔지를 모르다 보니까 하나로 통합을 해가지고 이 사회를 갈 때는 이렇게 가야 된다 그러면서 자기들은 권리만 찾아요. 이게 문제가 심각해진다는 얘기예요. 이런 점을 우리가 감안을 했을 때 인성이 무엇인지 인간성이 무엇인지 두 개 다 매우 소중하다는 것. 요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